마법의 사과.
오랜 세월 지혜로운 상인이었던 아버지는 세 아들을 침대 곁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지요.
이것은 내가 평생 모은 가장 소중한 유산이란다.
첫째에게는 멀리 있는 것도 볼 수 있는 마법 망원경을, 둘째에게는 어디든 순식간에 날아갈 수 있는 마법의 양탄자를, 셋째에게는 어떤 병도 고칠 수 있는 신비한 마법 사과를 남겼습니다.
들었어요? 공주님이 깊은 병에 걸리셨대요.
아무도 고치지 못한다던데.
그 이야기를 들은 세 형제는 잠시 서로를 바라보다 같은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도와야 해.
저기야, 공주가 정말 위태로워 보여.
어서 타. 내 시간이 없어.
세 형제는 망설임 없이 양탄자에 올라 구름 위를 가르며 날아올랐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형제들의 궁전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셋째는 떨리는 손으로 공주 곁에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마법사과를 건넸지요. 잠들어 있던 공주의 눈이 다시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내 망원경이 없었으면 공주를 찾지도 못했어.
내 양탄자가 없었으면 여기까지 올 수도 없었지.
하지만 공주를 살린 건 내 마법사과야.
형제들의 마음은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왕이 조용히 앞으로 나섰습니다.
너희 셋 중 누구 하나만으로는 이 기적을 만들 수 없었다. 세 가지가 함께였기에 공주는 살아난 것이다. 세 명 모두에게 큰 상을 내리겠다.
그제야 형제들은 서로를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혼자 가진 힘보다 함께 모인 힘이 더 크다는 사실을 말이지요. 세상에 쓸모없는 재능은 없습니다. 함께할 땐 더욱 빛나지요.